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G 팔십 일 세대 차량이에요. G 팔십 일 세대 너 몇 번이나 찍었지 않아? 맞아요. 그런데 이제 꿀매물이 들어오면 또 보여드릴 수밖에 없잖아요. 이 차를 또 찍게 된 이유는 여기 이 종이, 두꺼운 종이 안에 있습니다. 필수적으로 이제 갈아야 될 소모품들이 많이 갈려 있어서 여러분들께 어떤 소모품을 갈아야 되고 왜 갈아야 되는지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되게 차량 관리할 때 유익하겠다 해서 찍게 됐고요. 또 이 차량은 G 팔십이긴 한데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최고 등급의 차량은 어떤 게 다른지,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차량의 스펙 먼저 말씀드리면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자연흡기 육 기통 에이더블유디 사륜이죠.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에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등록 차량이고요. G 팔십 일 세대에서 이제 풀 체인지가 돼서 이 세대로 넘어가기 직전의 차량이라 보시면 되고, 주행거리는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인데, 그런데도 이 차량을 굳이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 차량이 괜찮은 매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판매가는 이천구십만 원이거든요. 차량을 먼저 한번 살펴보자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뭐가 다르냐? 라이트가 다릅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이제 적용이 되고, 이 라이트의 형태, 디자인도 일반 프리미엄 럭셔리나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랑은 달라요. 이 뒤쪽도 이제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됐고요. 간편하게 구별하는 방법은 밑에 요게 점점점점 점점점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등급이 높은 거다. G 팔십 스포츠나 아니면 프레스티지 등급의 엘이디 타입의 램프가 이제 적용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뭐 이렇게 전동 트렁크 같은 거는 당연히 있지. 이건 프리미엄 럭셔리도 있기는 해요. 딱 전차주의 애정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어떻게 청결하게 썼는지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하거든요. 앞 타이어는 지금 이십오 년도에 교체를 한 상황이고 tread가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은 상태인데 뒤쪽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다. 그리고 실내 옵션도 보여드릴게요. 근데 일단 실내를 옵션 보기 전에 실내 시트 색깔, 정말 이 시트 색깔이 관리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이 색깔을 찾기도 힘들 뿐더러 이 색깔의 시트를 너무 찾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아요. 막상 내가 찾아서 가보니 지저분한 경우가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시트 상태 너무 좋죠. 하지만 뭐 뒷좌석은 사람이 많이 안 타는 부분이니까 앞좌석이 더 중요하거든요. 앞좌석 상태, 이게 지금 키로수가 거의 십오만 가까이 됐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이제 깔끔한 내관을 가지고 있다 볼 수 있고, 이런데 이제 리어 후드가 또 들어가게 되죠. 리어 후드가 들어간 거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가게 되면서 도어 트림에 이제 리어 후드가 들어가고 실내의 가죽도 나파 가죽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제네시스 G 팔십의 시트의 질감이랑 비교를 했을 때 훨씬 더 부드럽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군데군데 천연 가죽으로 이제 마감이 또 많이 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저희 뒷좌석부터 보여드린 이유는 뒷좌석 컴포트가 이제 추가가 돼서 뒷좌석의 전동 시트로도 조절이 가능하고, 그리고 통풍 시트도 탑재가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통풍 시트 옵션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추가 옵션도 추가 옵션인데 그냥 기본적으로 옵션이 되게 좋거든요. 왜냐하면 프레스티지니까. 이런 카드키, 일반 키 두 개에다가 카드키가 추가로 이제 들어가 있고요. 두 개의 유리를 붙여서 만든 걸 이중접합 차음 유리라고 해요. 이렇게 이중으로 유리가 들어가게 되면 훨씬 더 이제 외부 소음에서도 강하고 풍절음 같은 게 많이 안 들어온단 말이죠. 이게 이제 얼마나 들어갔느냐가 또 고급차에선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 이거는 이제 전체 도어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들어간다. 그리고 아이고, 문 닫는 모습 잘 보셔야 됩니다. 자, soft door closing. 제가 이 힘으로 당긴 거 아닙니다. 살짝 붙여 놓으면 알아서, 이게 너무 빠르게 당긴다, 위험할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린 자녀가 개구장이가 있다면 좀 주의를 하시긴 해야 돼요. 이게 가끔씩 사고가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 얘가 뭔가 사물을 인지를 못해요. 이 정도면 되게 두껍잖아요. 이걸 만약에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 닫았다? 이렇게 물어버려요. 이게 손가락이라 생각하면 너무 아찔하지 않습니까? 이거 좀 사람 손 같은 걸 좀 인지하는 그런 게 있어야 될 텐데, 국산차의 기술력이 딸려서 이런 게 아니라 수입차도 이렇거든요. 얘는 더군다나 너무 빨리 닫히다 보니까 위험하긴 하다. 그리고 뭐 당연히 이제 smart cruise control 같은 경우도 이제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서 안전사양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문서, 비밀 문서를 공개할 시간이죠. 사실 엄청 대단하게 정비를 했다라고 하기, 뭐 엔진 보링을 했다, 뭐 미션 오버홀을 했다 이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게 이제 십만 킬로미터가 넘는 차에 기본적으로 해주면 너무 좋은 정비들을 많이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뭘 교체했는지 알려드리면서 왜 교체를 해야 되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정비 내역서상으로 엔진 오일은 한 팔천 킬로미터에서 만 킬로미터 사이에 항상 꾸준히 교환을 하셨어요. 엔진에 관련된 윤활작용을 하는 게 엔진 오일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엔진 오일인 거예요. 엔진의 오일이라서. 엔진 오일은 윤활의 작용도 하지만 냉각의 작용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엔진에서 수행을 하기 때문에 좀 산화가 되고 이제 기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교환을 해주시는 건데, 주행 환경이 뭐 시내 주행이 좀 많다 하시는 분들은 한 칠, 팔천 킬로미터, 그리고 난 고속 주행을 위주로 한다 해도 한 만 오천 킬로미터 안에는 이제 교체를 하는 그런 오일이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딱 한 이만 오천 킬로미터 전에 정비를 한 내역은 디퍼런셜 오일을 뭐 리어 프론트로 교환을 했더라고요. 지금 앞뒤 합쳐서 얘는 십오만 원에 했는데, 디퍼런셜 기어의 역할은 손이 바뀌면 좌회전을 하잖아요. 그러면 얘는 조금밖에 안 움직이는데 얘는 많이 움직이잖아. 그거를 조절해 주는 게 디퍼런셜 기어예요. 그 장치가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디퍼런셜 기어에 들어가는 오일이 디퍼런셜 기어 오일이다. 그래서 앞쪽은 프론트, 뒤쪽은 리어. 그래서 얘는 또 사륜 구동이잖아. 그러니까 앞뒤가 다 있는 거예요. 그리고 트랜스퍼 케이스에 이제 오일도 교체를 했어요. 트랜스퍼 케이스는 뭐냐? 이런 사륜 구동 차에 들어가는 건데, 이런 전륜 구동 차는 엔진에서 앞바퀴로만 가면 돼. 이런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가 엑스드라이브가 아닌 경우에는 후륜이잖아. 그럼 엔진에서 미션을 거쳐서 뒷바퀴로만 가면 돼. 근데 사륜 구동은 엔진의 힘을 받아서 이거를 앞바퀴, 뒷바퀴에 같이 보내줄 수 있게 조절하는 게 트랜스퍼 케이스입니다. 트랜스퍼 케이스가 망가지면 사륜구동을 못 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또 오일 관리를 해줘야겠죠. 이것도 사실 G 팔십 기준으로 그렇게 비싸지가 않거든요. 팔만 삼천 원에 이제 기술료까지 교체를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중고차를 뭐 한 십만 가까이 되는 차를 사시게 되면 한 번쯤은 꼭 정비를 해주시면 좋은 품목이에요. 그리고 요거 이제 좀 비싼 걸 정비를 하셨는데 미션 오일 팬, 가스켓, 그리고 미션 오일까지 이제 다 한 번에 이제 교체를 하셨고, 원래 세트예요, 세트. 미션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엔진의 힘을 받아서 그 속도에 따라서 단수를 조절해서 최적의 이제 효율을 내는 그게 이제 미션이잖아요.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자전거의 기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막 오르막길 올라갈 땐 일 단으로 갔다가 또 완전 속도가 붙었을 때는 막 사 단, 오 단, 육 단 이렇게 넣잖아요. 그런 역할을 자동차에서 이제 미션이 수행을 하는 거고, 그 미션도 굉장히 빠른 회전 속도를 가지고 있는 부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오일이 필요합니다. 그게 이제 미션 오일이고, 미션 오일 팬은 미션 오일을 담아놓는 바구니라 생각하시면 돼요. 오일이 들어있는. 이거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시작했는데 끝이 안 날 것 같은데 일단은 <laughs> 너무 많이 갈아 넣으셨어. 아, 이분은 폴리싱도 한번 하셨구나. 엔진 폴리싱이라는 게 엔진 안에 이제 원래 기존에 잔여 엔진 오일이나 이런 게 계속 좀 희석되고 섞이고 막 이러면 안 좋으니까 그 안을 깨끗하게 비워낸다, 엔진 안에 때를 벗겨낸다라는 게 이제 폴리싱 작업인데, 저도 사실 해봤는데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건 없었어요. 근데 요것도 지금 십일만 원 정도의 폴리싱을 했고, 요건 선택사항인 것 같습니다. 좀 검색을 충분히 해보시고 할지 안 할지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오일 필터랑 뭐 워셔액 이런 거네요. 엔진 오일을 갈면서 오일 필터를 꼭 갈아 주셔야 돼요. 엔진 오일이 이제 돌면서 엔진에 쇠가 쇠가 부딪히는 거니까 뭐 쇳가루나 뭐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걸 좀 걸러주는 역할을 이제 오일 필터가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에 정비를 한 항목이 점화 플러그 코일을 여섯 개씩 다 교환을 했고요. 육 기통 차들은 여섯 개의 점화 플러그와 코일이 있고요. 사 기통 차량 같은 경우는 네 개의 점화 플러그랑 코일이 있는 거예요. 부품값이 많이 비싼 건 아니거든요. 점화 플러그가 칠천사백 원, 점화 코일이 이만 오천 원씩 해가지고 총 십팔만 원인데, 점화 플러그 코일은 수명이 굉장히 깁니다. 옛날에는 막 사만, 오만 이때 정비를 했어야 되는데 요즘 내구성이 좋은 부품을 쓰기 때문에 십만 킬로미터 정도의 교체를 해주셔도 충분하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풀리, 그리고 워터 펌프 좌우, 그리고 부동액, 그러니까 냉각수 세트를 교체를 한 거예요. 냉각수는 뭡니까? 차량의 엔진이 막 열이 너무 심하잖아. 뜨겁게 달궈진 엔진 오일만으로는 이 엔진의 열을 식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냉각수가 돌면서 이 엔진 곳곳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냉각수가 없으면 차를 끌 수가 없어. 아마 한 이십 분도 차를 운행하기가 힘들 거예요. 엔진은 계속해서 과열이 되는데 그걸 못 식혀주면 그럼 이 철이 버티지를 못한다는 거지. 심지어는 군데군데 플라스틱도 많습니다. 플라스틱이 이 엔진의 열을 버틸 수가 없다. 그래서 그걸 갈면서 이제 겉벨트나 이런 것들도 같이 갈았다 보시면 돼요. 엔진이 움직이려면 연료도 있어야 되지만 공기도 있어야 됩니다. 공기량으로 어떻게 보면 출력이나 엔진의 폭발이나 이런 걸 또 조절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흡기도 굉장히 중요하고 바람이 엔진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에어필터 관리도 좀 잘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흡기 클리닉을 통해서 바람을 빨아들이는 그 라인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그것도 청소를 해놨다. 한 요 정도의 정비를 했는데 사실 굉장히 지금 많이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게 총 합계 금액을 따져보면 엔진 오일을 빼고 나서 봤을 때 한 백오십만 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센터가 <laughs> 센터에서 정비를 하셔서 요 정도 나왔고, 한 삼분의 이 정도로도 충분히 이제 가능하거든요. 한 십만 킬로미터 전후로 그 정도의 이제 수리비는 제네시스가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글러브 박스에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G 팔십이 진짜 십만 킬로미터 넘은 차 중에서 이 정도의 가죽 상태를 가지고 있는 거를 본 적이 없어요. 거의 조수석은 탄 적이 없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너무 깨끗하잖아. 진짜 관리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 타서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고요. 물론 키로수에 따른 이제 소모품 정비는 조금씩 더 생길 수는 있지만 큰 돈이 나갈 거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또 타이어 같은 것도 상태가 되게 좋고 옵션도 되게 좋기 때문에, 그리고 실내도 너무 깔끔하기 때문에 가격 대비 만족도는 매우 높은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앞으로도 꿀매물 중고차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